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교회의 절기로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드디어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온 땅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육신 하신 예수님의 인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성육신은 인성과 신성의 결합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인성에 대하여, 내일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내용은 최초의 인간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책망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담이 사탄의 목소리에 순종한 결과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영원한 죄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을 섬기는 의지가 아니라 세상적인 사탄의 의지와 영적인 죽음 가운데 살게 되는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죄인된 인간의 필요는 무엇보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죄악을 씻어내는 의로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영혼, 사탄의 자녀가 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육신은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의로움의 근거 위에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인간을 다루시는 데 있어서 의로우셔야 합니다. 인간의 범죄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고 반드시 그 죄값이 지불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정의의 토대 위에서 사탄을 다루시고 사탄을 향해서도 의로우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야만 사탄의 권세로부터 합법적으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의로움의 토대 위에서 의롭게 행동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짓고 죽어있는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인간을 향해서나 인간을 볼모로 잡고 있는 세상 주관자 사탄을 향해서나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나 의롭게 행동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결론적인 해답이 예수님의 성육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땅에 태어나실 때 보통 사람들처럼 인성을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아기로 태어났습니다. 족보 가운데 유대인의 한 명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정상적인 아이처럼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게 되고 부모님의 양육을 받으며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육체와 영혼을 소유하신 완전한 인간이 되시는 것입니다. 또한 보통 사람들이 겪게 되는 어려움과 고통과 배고픔과 피곤함을 그대로 다 겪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예수님의 인성이 예언된 구약 성경의 세 군데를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여인의 후손으로 예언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 구절을 최초의 원시 복음이라고 이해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여인의 후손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메시아를 예언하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여인의 후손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사탄을 쳐부수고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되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유다 지파 마리아를 통하여 동정녀의 몸을 통해 이 땅에 내려오신 여인의 후손 메시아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제가 읽어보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영적인 비밀은 뭐냐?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서 우리 메시아가 나시고 모든 민족을 죄악에서 구원하실 것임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 이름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 될 것이라고 예언받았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즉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이며 그 아기는 장차 왕이 될 것이고 그 조상은 누구냐? 바로 다윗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성은 육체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때로 아픔과 고통을 당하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주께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 즉 인성을 가진 그것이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을 예수님이 붙들어 주고 있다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함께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처럼 똑같은 육신을 가지며 이 땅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하는 대제사장이 되시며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함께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보내기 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인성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이 바로 나를 살리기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성탄절을 맞이하기 전 우리 교회와 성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기초하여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대림절 동안 우리 안에 소망이 자라게 하시고 믿음도 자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인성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으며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하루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는 동안 우리 영혼이 무장되게 하시고 평안을 되찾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림절을 보내는 가운데 있습니다. 대림절 첫째, 둘째, 셋째 주를 보내고 이제 마지막 주간을 보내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있사오니 우리 안에 소망이 자라게 하시고 더욱 믿음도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성육신, 특별히 예수님의 인성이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처럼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우리처럼 똑같은 시험을 당하셨으며 우리처럼 온갖 어려움과 고통과 피로함을 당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위로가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을 고쳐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코로나의 종식과 우리 온 나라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시대에 주의 능력과 평안으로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의 삶의 환경을 주의 능력으로 눈동자처럼 돌보아 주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돌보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자라날 때에 아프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직장을 얻고자 할 때에 직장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생활할 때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결혼을 앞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속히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성도들의 직장을 돌보아 주옵소서. 사업터를 평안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모든 어려움을 주께서 친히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 걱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시켜 주시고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젊은 집사님들과 어린 아이들도 다 함께 교회에 나와 마음 놓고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안에 주의 능력이 임하여 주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성령의 불을 받게 하시며 기도의 불로 충만케 하여 주사 이 어려운 때를 하나님과 함께 잘 보내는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 시간에 우리 위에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인 근심이 사라지게 하시고 영적인 소망과 열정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사오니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과 소망이 더욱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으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처럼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완전한 사람임을 깨닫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처럼 똑같이 육체 가운데 살면서 똑같은 아픔과 고통과 고난을 많이 겪었음을 보면서 우리 안에 큰 위로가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성도들을 지켜 주옵소서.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 회복시켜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터를 주의 눈동자와 같이 날마다 지켜 주옵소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 집사님들 우리 교회 학교 어린아이들도 마음 놓고 편안하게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주변에 불신 영혼들이 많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가 이곳에 있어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천국의 응답과 능력을 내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직장과 사업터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